축구승무패 오십구 회차 경기들을 배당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일 번 아제르바이젠과 오스트리아입니다. 신규 배당이 생성되었고 원정팀의 득점이 모두 이루어졌던 구간입니다. 근래에 치러졌던 이 구간의 경기들은 다득점 양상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이번 경기 그리스와 네덜란드입니다. 유로컵에 여섯 번 제시된 배당이 등장하였고 과거 경기들에서는 양팀이 모두 득점을 기록했던 건 한 경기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스는 한 차례 배정받고 승리를 기록했고 현재까지 배당 흐름과 반대되는 결과만 존재했었습니다. 이번에 오 년 만에 다시 등장하게 된 배당입니다. 삼 번 지브롤터와 아일랜드입니다. 신규 배당이 제시되었고 과거 홈팀 이십일 배당은 승리 기록이 없었습니다. 현 시각 무승부 배당만 하락 중입니다. 사 번 벨기에와 스웨덴입니다. 이 경기도 신규 배당이며 일 점 육 배당은 유로컵에서 과거 세 경기에 제시되었고 현재까지 양팀이 모두 득점에 성공하며 무승부만 기록했던 구간입니다. 오 번 경기 아이슬란드와 리히텐슈타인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 그루지아와 지브롤터 경기에 생성된 배당이며 당시 홈팀의 승리가 기록되었습니다. 육 번 보스니아와 포르투갈입니다. 이천십일 년부터 유로컵 두 경기에 등장했으며 일 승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. 과거 경기들은 배당 흐름이 크진 않았으나 현 시각까지는 홈팀 보스니아 쪽으로 배당이 크게 하락 중입니다. 칠 번 룩셈부르크와 슬로바키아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 제시된 배당이며 과거 경기에서는 배당 흐름과 다른 결과가 기록되었습니다. 현 시각 원정팀 슬로바키아의 배당이 크게 하락 중입니다. 팔 번 경기 핀란드와 카자흐스탄입니다. 유로컵 두 경기에 배정되어서 일 승 일 패를 기록 중이며 배당 흐름과 반대되는 결과만 있었던 배당이 제시되었습니다. 구 번 잉글랜드와 이탈리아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만 두 경기에 제시된 배당이며 당시 모두 홈팀의 승리가 기록되었습니다. 십 번 경기 몰타와 우크라이나입니다. 신규 배당이며 유사 배당 구간에서는 원정팀 승률이 높았습니다. 근래에 치러졌던 유로컵 경기에서는 다득점의 결과만 있었습니다. 십일 번 세르비아와 몬테네그로입니다. 이천십구 년에 마지막으로 등장했던 배당이며 현재까지 삼 승 일 무를 기록 중입니다. 십이 번 경기 리투아니아와 헝가리입니다. 이천십오 년부터 유로컵 세 경기에 제시되어서 원정팀 전승을 기록 중이며 모두 핸디캡을 극복했었습니다. 현 시각까지는 무승부 배당만 하락 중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십삼 번 경기 북아일랜드와 슬로베니아입니다. 이천십일 년 카자흐스탄과 아제르바이젠 경기 이후 이번에 두 번째 제시되었습니다. 과거 경기는 홈팀 배당이 크게 하락하며 카자흐스탄의 승리가 기록되었고 현 시각까지는 원정팀 배당이 하락 중인 모습입니다. 십사 번 산마리노와 덴마크입니다. 신규 배당이며 워낙 극저 배당이 제시되었던 구간입니다. 모두 원정팀의 승리가 기록되었으며 근래에 치러졌던 경기에서는 원정팀의 다득점 승리만 존재했습니다. 도움되셨길 바라며 이번 회차도 건승기원드립니다.